아, 너무 예쁜데요?
짜잔!
저는 이 옷을 고를 때 모든 여성에게는 남자의 옷 중에 특히 셔츠에 대한 로망이 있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죠. 그 어느 데이트 장소든 요즘에 뭐 날씨가 좋으니까 막 꽃을 보러 가던가 아니면 놀이기구를 타러 가던가 있잖아요. 아무리 주위에 뭐가 있어도 <laughs> 이 옷을 입은 사람이 낄 수 있어요.
아, 우리 오빠 화장실 갔다가 나왔어요. 우리 오빠 어디 갔지?
찾을 수 있어요.
아, 저기 있구나! 이거구나.
사람이 아무리 많아도 아니 오빠 도대체 아 저기 있네. 그래서 그러니까 잃어버릴 염려도 없고 해서 <laughs> 입어봤습니다. 어떠신 것 같아요?
혹시 저희가 너무 개그의 소재로 옷을 좀 이용해서 기분이 나쁘시진 않으시죠?
네. 아, 아니에요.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 제가 생각지도 못했던 디테일들을 이제 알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은데, 아니, 사실 저도 이런 프린트는 네, 그쵸?
평소에 안 입잖아요.
<laughs>
<laughs>
왜 만들었어요?
과감한 소비자를 위해서.
네.
자, 그러면 혜진 씨는 왜 이렇게 오목판을 입고 오셨죠?
남자친구 썸 탈 땐 오목이죠.
그럼 나는 이 자리에 놓고 싶은데. <laughs> 어? 하여튼 원피스를 입을 때 굉장히 귀여워 보일 수도 있고 또 섹시해 보일 수도 있고 어떻게 그거를 이렇게 스타일링 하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여러 가지 모습을 보일 수 있는 것 같아서 그런 거 있나요?
사실 원피스는 딱 하나밖에 없어요. 길이에요, 길이. 완전. 사실 여자가 무릎부터 이제 허리까지 올라오는 이 허벅지 있죠? 거기가 딱 얇은 데가 끝나는 지점이 있어요.
아, 지금 딱 그 길이 아닌가요?
이건 사실 기성복이라서 저한테 약간 좀 짧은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요.
아, 그거보다는 좀 더 길어야 돼요.
아마 예, 사실 여기까지가 딱 여자들이 얇은 부분이에요. 무릎 위에서 한 10cm 이내 정도 됐을 때 여자가 가장 여성스러워 보이고 다리도 가장 얇아 보입니다.
그럼 저도 이거를 조금 이렇게 이쯤에서 이렇게 해야 좀 다리가 얇아 보이고. <laughs>
또 하나 기억해야 할 스커트 공식 A라인. 체형을 커버하고 여성스러움을 강조하는 특급 라인이다. MC들의 마지막 TPO 스타일 파티룩. 반짝이는 레드 슈즈와 스팽글 소재의 톱, hot pink 미니스커트를 매치한 상큼한 파티룩. 사랑스럽고 섹시한 혜진의 파티룩 완성. 규한이 likeit한 파티룩 스타일은 소매 시스루가 포인트인 블루종을 매치. Black and white로 클래식하면서 실용적인 파티룩 완성.